거미줄 끊어버렸잖아.
아, 거미집에 거미를 던진다면. 들어갔어, 일로. 집인가 보다. 숨어버렸어. 못 찾아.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찾았다. 너는 꼼짝없이 당했다, 이제. 거미집에 거미를 던져. 내 손에 올라탈 뻔했어. 됐어요. 두 마리 거미가 만났는데, 자기 집처럼 지금 행동하는데? 지금 거미 한 마리가 더 살고 있는데 지 집처럼 지금 가운데 섰어요. 카메라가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. 한 마리 거미 어디 갔어? 흔들어봐. 먹이. 도망간다. 거미들끼리는 안 싸우나 보다. 지금 요 거미가 지금 다른 거미들을 내쫓이고 있어. 얘를 잡아서 여기다가 올려줘야 돼. 여기다가. 됐어요. 성공. 퓨전 성공. 자, 달라붙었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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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싸운다, 싸운다. 잡아먹었어. 거미가 거미 잡아먹었어. 감싸고 있어요, 지금. 아까 그 길쭉한 거미 먹이 됐어요. 야, 바로 묶어버렸어. 묶어버렸어요. 또 한 마리 둘이 싸운다. 아까 전에 <laughs> 야, 이 거미끼리 동족끼리 싸우네. 아까 전에 제가 윗집에 사는 애 여기다 놨는데 제가 밀렸어. 새로, 야, 씨, 지금 다른 종족이 둘이 붙으려고 그런다. 거미 대 거미 도망간다. 냅다 도망가네. 지금 거미끼리 치열한 다툼이 있었는데 상황 설명을 할게요. 이 거미는 원래 집주인이고 지금 도망간 저 거미가 여기서 제가 뗀 거거든요. 떼서 이쪽에다 옮겼는데 걔가 먼저 이 자리를 차지하다가 얘가 원래 집주인인데 지금 요 거미를 또 데리고 와서 여기다 놨는데 묶였어요. 지금 먹이가 됐습니다. 그리고 다른 집에서 온 거미가 얘를 묶다가 원래 집주인이 나타나서 걔를 공격했다가 도망갔다가 다시 나타나서 다른 집에서 온 거미가 쫓겨났어요. 그러니까 원래 집주인이 다시 차지한 거예요.